성현이가 쓰는 지안이 형의 놀리기. 멤버를 5글자로 표현해주세요. 본인은 뭐라 생각하시나요? 5글자로.
너 네가 생각 안 나니까 나한테 물어보는 거지.
갑자기 질문을
아니야.
역질문 하지 마세요. 최강 비주얼 뭐 이런 거
입니다. 양심이란 게 마음속에 있긴 하신가요?
없어요.
<laughs> 정신 방부제 어떠세요?
무슨 의미야?
<laughs> 그러니까 정신 연령이 아직 어리고 순수하다는 의미로.
성현이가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지금.
생각을 너무 안 해봤네.
<laughs> 맨날 놀리다가 이게 칭찬을 하려니까 <laughs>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가만히 있어도
지어내고 있구나.
뭔가 끼가 나오는 것 같아요.
지금 덥지 너 지금?
사실
<laughs> 당황한 것 같은데.
1분이 100초, 1분이 매력 포인트가
평소 모습이. 평소 모습이.
화장실 거울 보기.
굳이 화장실.
네, 여기 살짝 운동을 할 때가 있어요. 그 저녁에 운동 딱 하고 이제 딱 보는데 막 얼굴 빨개질 때까지 <laughs> 이렇게 힘을 주고 있는데 형 하면서 살짝 이렇게 찍은 적이 있는데 이 형 모르더라고요.
아, 그치.
왜 몰랐지?
여기 힘 주느라고.
아, 이거는 햄버거.
이건 너무 쉽다.
이런 거 먹으니까 키가 안 크는 거예요.
너무 많이.
이런 거 먹어서 그나마 키가 큰 거야.
아, 그런가?
맛있어.
아침에 우유 좀 많이 더 드세요.
맨날 우유 먹는다고 키가 큰다고 하는데 우유 먹으면 키가 안 큽니다.
제가 우유 많이 먹어서. 그럼 우유에 멸치 말아서 드세요.
그 초등학교 때 이미 했습니다.
멸치를 말아 먹었어.
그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.
멤버 이것만큼은 인정한다.
괜찮아요.
가만히 있어도 귀엽다. 솔직히 멋있지 않다.
아! <laughs> 나 지금 또 현기증이 올라 그러는데
멋있는 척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, 그럼? 하나, 둘, 셋. 네, 알겠습니다.
평상시에 맨날 이러는 거잖아.
<laughs> 이 형이 멋있는 척 하면 살짝 입꼬리가 살짝 올라와서 이렇게 돼요.
말이 별로 없어요, 내가.
너 말 많아.
말버릇 말고
말버릇버릇하는 행동이
행동이가 아니라 이거 몸 운동하고.
아니야. 삐지면 한숨을 많이 쉰다.
이게 너무 캐릭터가 이상해 지금.
훈훈하게 끝내야죠.
아, 이제 마지막은 훈훈하게 해야 돼. 형이야. <laughs> 이거 응원 메시지인가요?
아, 운동 가기 전에 형 발끝부터 팔끝까지 잡고 이렇게 해줄게.
그게 닿는구나 너는.
만족하시나요? 이 정도면?
만족해야죠 뭐 어떻게 하겠어. <laughs> 키 큰 만족할게요. 올해 안에.
오케이?
올해 안에 키가 크면 내가
아, 그럼 맨날 축축이 해줘야겠네요, 제가.
인정할게. 지안이가 쓴 연태 프로필. 제발 일어나. 눈만 떠있어. 깨우면 눈만 떠있고
아, 뭔지 알아. 계속 누워서.
출발하기 한 10분, 5분 전에 일어나니까.
침대가 너무 편해.
그건 다 편해요. <laughs> 내가 생각하는 멤버의 매력 포인트는 무엇인가요?
제가 보기엔 연태 형은 살짝 약간 고집이 있지 않나.
아,
누가 쓰는 거야?
<laughs> 누가 쓰는 거야? 연태가 내가 예전에 알던 것보다 훨씬 턱선이 날렵해졌어.
그쵸. 이렇게 딱 찍으면 이렇게 쑥 들어가겠어요. <laughs> 나무판도 쑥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연태의 최고의 스냅샷은
있나요?
<laughs> 자꾸 옆에서 사실 내 갤러리에도 많이 있는데
<laughs>
있어? <laughs> 내 사진 있어?
<laughs>
아, 그 최고의 스냅샷이야? 스냅샷은 대부분 생각하는 거는
거의 턱선이 완벽하게 나와 있거든.
아,
얘가 다 잘 먹는 게 족발, 닭발, 격같이.
발? 닭발? 너 날 잘 모르는 거야. <laughs> 너 정말 날 모르는. 아, 네가 쓰는 거니까.
아니야, 육회.
네가 쓰는 거니까 뭐.
인정하죠? 인정합니다. 멤버의 이것만큼은 인정한다. 나에겐 V라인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아직 멀기 때문에 멤버의 이것만큼은 인정하지 못하겠다.
유라인인가요? 표정?
표정? 아,
<laughs> 뭔지 알죠?
약간 연태가 이제 우리 무대할 때 이렇게 섹시한 표정을 짓거나 그래야 할 무대가 있을 때
아직 섹시함은 인정하지 못하겠다.
네, 아직 너무 순수합니다. 내가 씻고 나왔어. 그러면은 꼭 분명히 씻고 나왔는 걸 알면서 씻었어?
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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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한 번씩 꼭 물어봐.
가사 쓰고 있으면
갔어? <laughs> 시계 자기 침대 바로 옆에 있는데 몇 시야? <laughs> 지겨워 죽겠어. 이렇게 가다 갑자기 이제 멤버에게 훈훈하게 우리 2018년 멋있게 날아다니고
그래, 응원을. 날 다니고.
이제는 너가 먼저 씻어. 이렇게 연태 프로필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맏형이 쓰는 막내의 프로필. 맨날 카메라 앞에서 잘생기지 않았어요?
귀여운 척하고 잘생긴 척하고
귀여운 척하고.
귀여운 거죠.
그런 거 하지 말고 얘기 좀 해봐.
얘기 좀 해봐. 그냥 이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머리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여기서 하는 거야. <laughs> 여기서 하고.
아, 근데 듣고 싶잖아요, 잘생기면.
네.
멤버 역할. 할 말 다 하는 막내.
와, 형 글씨 뭐야?
와, 글씨가 이건 알아볼 수가 없는데요?
이거 <laughs> 한자 아니에요, 한자?
다 알아보시죠?
이건 진짜 한자 같아.
어.
멤버와 함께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번지점프를 하자 그랬어. 근데 성현이가 되게 마다하지 않고 바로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게 스카이다이빙이거든.
저 기절해요, 진짜 그런 거 하면.
응? 스카이다이빙.
<laughs> 저 이거 낙하산 뛰어내리자마자 이거 못 펴요, 그래서.
아, 그거 우리가 안 펴요.
너는 괜찮아.
<laughs>
그래도 금방 발이 닿을 거야.
내가 생각하는 멤버 최고의 스냅샷. 넌 화장실에서 이런다지만 <laughs> 성현이는 거실에서 이래. <laughs>
운동을 다 하고.
하지마, 하지마.
맞아. 굳이 한 세트 하고 나서 굳이 한번 걸어 나서.
리본 너무 멋있다. 내가 언제 이렇게까지
내가 생각하는 멤버의 최고 스냅샷은 요즘 보니까 근육을 느낄 때.
<laughs> 말해줘.
성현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
느끼한 거.
느끼한 거, 까르보나라, 대게 이런 게 아닌가.
나중에 사주실 거죠?
킹크랩? 그럼 대게로 바꿀게.
되게 더 비싸요.
<laughs> 아, 킹크랩보단 나아.
<laughs> 알겠습니다.
솔직히 성현이가
딱 솔직히 완벽하다.
재미있다고 하는데 자기가 <laughs> 솔직히 정말 얘도 너무치 않거든.
아, 오케이. 인정. 인정.
맞아.
<laughs>
내가 아까 느꼈어요. 내 거라는데. <laughs>
그래, 셋 중에 내가 제일 재밌지 않나?
이거 봐, 이런 게 다 있다고.
난 연태가 제일.
재밌어?
<laughs> 최근에 가장 많이 하는 멤버의 말버릇과 행동. 이거는 최근이 아니라 항상 그런데 성현이 배고프면 목소리가 커져.
누군가 나한테 밥을 주길 원하는 거야, 나는.
그리고 뭐 먹고 싶을 때 커피 사주세요.
응.
<laughs> 아, 뭔지 알지? 발성이 그때는 확 뚫려 있어. 멤버에게 보내는 남은 2018년 응원 메시지.
오늘 좀 잘생겼네. 물론 나만큼은 아니지. 네 형 이번에 프로필 사진 잘 나왔더라. 그 스냅샷 이번에 티저 사진.
프로필 사진? 나야 뭐 언제나.
근데 뭐 나만큼은 아니고.
너도 잘 나왔더라 근데 진짜. 응. 생긴 거에 비해서
뭐?
잘생겼어 너.
형 잘생겼어.
오케이. 상체와 하체의 갭 차이도 무대 위에 아래에서의 갭 차이와 비슷할 정도로, 아니 더 클 정도로 운동 화이팅하고 막내 화이팅. 맏형이 쓰는 막내의 프로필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 <laughs>